지금 제가 긴급하게 세력 소식 받아와서 뻣찌펭귄 코인 빠르게 짚어드리겠습니다. 지금 밈코인들이 미친 듯한 폭등을 보여줄 겁니다. 요즘 이만큼 올라주는 건 사실 시작에 불과하고요. 밈코인들, 특히 제가 오늘 짚어드릴 뻣찌펭귄 코인, 내 밈코인 대장 뻣찌펭귄 코인입니다. 이게 밈코인들 중에서도 일 등 할 겁니다. 그리고 빗썸 업비트에서 하루에도 몇십 퍼 몇백 퍼까지 여러 코인들을 상승시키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밈코인들이 상승률이 더 높습니다. 이 밈코인들이 본격 불장 전에 진짜 몇백 배씩 뛸 건데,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뻣찌펭귄 코인이 지금보다 최소 이십칠 배가량 상승을 할 겁니다. 그럼 대체 언제 오르냐? 딱 말씀드릴게요. 자, 현재가 소수점 떼고 봤을 때 십칠 원인데요. 여기에서 이십칠 배면 얼마냐? 계산기 좀 두드려 볼게요. 네, 사백오십구 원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중에서 이 뻣찌펭귄 코인 한두 개 갖고 있는 분들 없죠? 만원만 뻣찌펭귄 코인 사도 이십칠만 원 되는 겁니다. 이 세력들이 지금부터 이십칠 배를 올리는 동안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넋놓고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이거 지금 당장 사고 오르면 팔면 되지 않냐 하실 텐데, 그럼 제가 이 영상 왜 찍겠습니까? 고민할 틈도 없이 세력들이 이 고점에서 일 시간 만에 저점 뚫어버린다 이겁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잠깐 밥 먹고 온 사이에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찍혀있을 수 있다 이거라고요. 아시겠죠? 달러 쌀 때 환전하고 싶듯이 한번 급락시킬 거다. 절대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런 상황에 처하지 말자는 주의로 제가 급하게 이 뻣찌펭귄 코인 짚어드리고 있는데, 일단 세력들 목표가가 절대 쉽게 가지 않습니다. 자, 이 차트만 봐도 오락가락 쉽지가 않은 차트예요. 세력들이 이제 한 번 더 슈팅을 할 건데, 이 밈코인들 세력이 진짜 찐인 게 밈코인만큼 거래량 시총 둘 다 낮은 코인들이 생각보다 없습니다. 그게 반대로 무슨 말이겠어요? 세력들이 적은 돈으로도 백 퍼센트는 그냥 올린다 이겁니다. 특히나 이만큼이나 시총 작은 친구들은 그냥 장난으로라도 올린다고요. 지금부터가 세력들 힘이 상당히 들어갈 겁니다. 모든 돈이 다 여기로 쏠릴 건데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과연 지금 사고 싶겠어요? 가격 낮추고 사겠죠? 여러분들 당장 여행만 가더라도 달러가 쌀 때 환전하고 싶잖아요. 딱 그겁니다. 세력들이 한번 가격 크게 낮추고 미친 듯이 매집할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계획을 모르고 있으면 가격 막 떨어질 때 무서워서 손절 칠 거 아니에요? 딱 삼 일만 기다리면 몇백 퍼센트가 오를 수도 있는데 진짜 너무 아까워서 제가 힘들게 공유드리는 겁니다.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칠오오이 사구오삼 이 번호로 펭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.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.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 주세요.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오 초만 드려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다섯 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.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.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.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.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. 이제 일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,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. 아르고가 딱 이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오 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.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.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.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, 여러분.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. 공일공 칠오오이 사구오삼 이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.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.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